오케이, 새로운 동물 테디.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도 로데오스탬피드와 함께 달려봐야 되겠죠. 새로운 공룡을 또 길들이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공룡이 업데이트돼서 넘나 재밌는 것. 그럼 오늘도 함께 달려보도록 할까요? 그럼 바로 let's go! 자, 플레이! 자, 달려주도록 하고요. 일단 먹어주고 먹고. 오, 오늘도 새로운 공룡이 나타날지. 자, 일단 달려자. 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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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좋아 좋아 좋아. 운석이 떨어지는 아주 아주 무서운 맵. 자, 오, 비겨라. 공룡들이 때로 지나다니고 있어요. 자, 피하고. 좋아 좋아 좋아. 조심조심. 아주 사나운 공룡들과 달리는 로데오 스탬피드. 자, 비겨. 뚜뚜뚜뚜뚜뚜뚜뚜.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비켜라. 오, 죽을 뻔했네. 자, 오케이. 피하고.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요. 오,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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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도 먹어줘야 되고. 오, 알 열하나 먹는 퀘스트가 또 있어요. 자, 피하고. 오케이. 아, 운석, 운석. 오, 조심. 자, 좋아, 좋아, 좋아. 피하고. 오케이, 좋았다. 퀘스트를 또 완료해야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퀘스트를 해주면서 가야 돼요. 자, 알도 먹어주고. 자, 다시 간다. 알 세 개 먹어줬고요. 어, 운석 피하고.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자, 알 다시 한번 또 먹어주고. 아, 알 먹어야 되는데. 아, 알 세 개나 놓쳤네. 자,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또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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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 갈아타자. 아, 가로막는 게 있었네. 어, 운석 앞에 막 떨어지면 땅이 파여요. 자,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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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자, 알 먹어주고요. 어, 운석 피하고. 조심조심. 또 낭떠러지 있으니까. 어, 운석이 네 개나 한꺼번에. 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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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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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석, 운석, 운석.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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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어, 공룡 날라가고 운석 맞아갖고. 아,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빨리 날뛰지? 얼마 타지도 않았는데 막 날뛰네. 자, 좋아, 좋아, 좋아. 피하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죽을 뻔했다. 운석 피하고. 오, 알 먹고 퀘스트 완료, 일단. 자, 퀘스트 하나 완료했고요. 자, 다시 한번 또 가고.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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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운석, 운석, 운석. 자, 피했고요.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자, 갈아타자. 오, 운석 맞아서 공룡 날라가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또 날뛴다, 또 날뛴다. 갈아타자. 오케이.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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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피하고. 어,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요. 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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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석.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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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또 갈아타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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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피하고 다시 한번. 어, 육천 미터 가기 퀘스트 또 하나 완료했어요. 오케이. 자, 마지막 퀘스트, 어, 퀘스트 두 개 완료. 자, 다음 미션은 사십팔 초 이내에 지리학에서 이천 미터를 가야 되기 때문에 동물을 좀 갈아타도록 할게요. 자, 일단 동물원으로 돌아가지고요. 동물을 좀 빠른 타조로 바꿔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타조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타조를 타야지만 이천 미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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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조. 타조를 타조. 여기 있다. 오, 여기, 여기 보면은 오스티치 있어요. 오스티치 타고, 자, 가보도록 하죠. 자, 플레이! Let's go! 떠나자! 과거로! 가자, 이제. 음, 좋아, 좋아, 좋아. 이천 미터를 가야 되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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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주 빠른 타조를 타고, 아주 빠르게, 빠르게 퀘스트를 완료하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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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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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피하고. 오, 조심, 조심. 조심. 빠르니까 더 조심해야죠. 천 미터 일단 왔고요. 빨리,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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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이천 미터, 이천 미터, 이천 미터. 어, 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갈아타야 돼. 아. 자, 이어서 계속 가보도록 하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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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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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피하고, 피해주고, 오케이. 퀘스트 완료됐고요. 자, 빨리, 빨리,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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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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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갈아타, 일단 갈아타, 갈아타. 나이스. 피하고. 오케이, 좋았다. 자, 일단 갈아타주고요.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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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날뛴다. 갈아타고. 공룡들은 좀 빨리 열받아요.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빨리, 그냥 타자마자 얼마 안 있다 열받아갖고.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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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요. 자, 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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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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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피하고 갈아타주고요. 어, 운석 조심. 피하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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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 오케이. 오, 좋아. 오, 다시 또 날뛴다, 또 날뛴다. 이제는 날뛰는 게 그냥 생활이구나, 생활이야. 타자마자 날뛰는. 바로바로 갈아타줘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또 날뛸 때 됐으니까 운석 떨어지고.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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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세 개 한꺼번에. 오, 다시 한번 또 갈아타고. 뚜뚜뚜뚜뚜뚜. 오케이. 새로운 동물은 왜 안 나타나는 거야? 오케이. 이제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다시 갈아타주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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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날뛴다. 갈아타자. 오케이. 아, 떨어져서 죽었네. 아, 이렇게 퀘스트가 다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 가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죠. 자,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 케라트로토스, 트리케라톱스 화나기 전에 이 초 더 타기, 파라스, 파라사우롤로푸스 화나기 전에 이 초 더 타기, 무리의 신규 희귀랩터 추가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업그레이드가 또 됐고요. 그 다음에 지도를 보면은 이제 쥐라기 미션 세 개를 더하면은 지도 탐험이 가능해요. 그러면 또 플레이를 해봐야 되겠죠? 플레이. 다음 지역을 오픈할 수 있을지. 자, 퀘스트를 보도록 하죠. 알 열세 개 모으기, 파라사우롤로푸스 구초 타기, 쥐라기에서 십오 장애물 위로 점프하기가 있어요. 자, 일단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파라사우롤로스 이 구초를 타야 되니까 이 녀석을 먼저 타고 갈아타지 않고 퀘스트를 완료를 일단 해보도록 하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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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오, 아주 간단해, 간단해. 금방 돼, 됐어, 됐어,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알도 모아야 되고 이 점프도 해야 되죠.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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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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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오, 좋아. 간다, 간다. 알 모으기 이거는 시작됐다. 일단 알부터 좀 모으자. 뚜뚜뚜뚜뚜뚜뚜. 갈아타고요. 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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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 멀어? 어, 일단은 갈아타자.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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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알도 먹어주고. 오, 잘 달리고 있어, 잘 달리고 있어, 잘 달리고 있어, 잘 달리고 있어. 자, 신규 지역 오픈하려면 캐릭터를 빨리빨리 깨줘야 돼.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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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자, 파라사우루스도 구초 타기 성공을 했고요. 자, 다음에 알모기야 십오 장애물 위로 점프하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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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장애물 위로 점프하기 타주고. 자, 알하고 장애물만 점프하면 돼요. 자, 다 꺼 또 타주고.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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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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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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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일단 갈아타주고요. 뚜뚜뚜 다시 한번 또 갈아타고. 뚜뚜뚜뚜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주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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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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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근데 날뛰니까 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또 타주고 알 먹고. 오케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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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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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요. 자, 장애물 위로 점프해야 되는데 지금 못하고 있죠 지금. 어, 비켜, 비켜, 비켜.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자, 갈아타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장애물 위로 점프. 오케이, 좋았다리. 다시 한번 달려가면서 알하고 장애물 위로 점프. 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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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먹고. 자, 다시 한번 가자. 운석 떨어지니까 조심. 또 알. 자, 장애물 위로 점프. 갈아탈 수 있나? 못하나? 아, 이어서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땅 파였어, 땅 파였어. 어, 위험해. 와, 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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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 나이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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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새로운 동물. 아, 뭐야? 아, 색깔이 똑같아갖고. 자, 에너지가 떨어졌다고? 동물원으로 가보도록 하죠. 어, 에너지가 없으면 안 되네?
어, 에너지를 좀 사야 되겠는데요? 삼백 개짜리 하나 살게요. 자, 육만 삼천 원 주고 샀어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에너지가 떨어지면 플레이를 못하네요. 자, 다시 한번 가자. 뚜뚜뚜뚜뚜뚜. 자, 열다섯 개, 열세 개 다 모았고요. 장애미로 점프만 하면 되죠, 이제. 자, 여섯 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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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뚜뚜뚜뚜뚜뚜뚜뚜. 자, 장애미로 점프! 일곱 번. 다시 한번 점프! 여덟 번. 아, 공룡들 시끄럽네. 자, 다시 한번 점프. 아홉 번. 자, 다음에 이 종을 또 넘으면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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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쪽으로 점프. 열두 개, 열세 개. 자, 다시 한번 또, 아, 날리고. 나이스. 좋았다. 어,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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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New new, 어, new new new. New new new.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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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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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케이. 새로운 동물. 새집. 아, 새로운 동물이 그래도 다행히 길들여졌어요. 파라사우롤로푸스 서식지에 있는. 자, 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면은 어딨어? 왜 아직 클릭이 안 돼? 자, 여기 있죠. 쇠지렐로푸스, 당신의 보석과 마음을 모두 훔치세요. 셀카는 못 찍었어요. 튕기는 바람에. 자, 반짝반짝거리니까. 자, 이제 퀘스트를 하나만 더 완료하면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서 다음 지역을 열어보도록 하죠. 자, 다시 한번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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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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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하기 위해서. 자, 점프! 갈아타주고. 뚜뚜뚜. 자, 이렇게 점프! 오케이. 다시 한번 또 점프하면서 갈아타주고. 열두 번. 이제 세 번 남았어요. 자, 열셋, 열넷. 오케이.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 열다섯. 나이스. 퀘스트 완료. 죽어주고요. 아, 오, 지도탐 업그레이드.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 업그레이드를 하고, 오, 다음 지역이 열렸어요. 다음 지역이 열렸으니까 어떤 동물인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플레이. 자, 다음 지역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떤 동물인지 새로운 동물을 빨리 찾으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숑. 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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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리. 간다, 간다, 간다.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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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떤 동물일지 굉장히 궁금한데 어떤 공룡일지. 갈아타주고. 뚜뚜뚜뚜뚜뚜. 다시 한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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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뛰어, 뛰어, 사이로 가면서. 자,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오케이. 갈아타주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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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새로운 동물이 어디 있을까요? 아, 새로운 지역이니까 새로운 동물이 나오겠죠. 설마 안 나온다고? 간다! 갈아타고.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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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갈아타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오케이. 자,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요.
뚜뚜뚜뚜뚜뚜뚜뚜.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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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운석에 깔려 죽을 뻔했네. 자, 다시 한번 피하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운석이 왜, 어, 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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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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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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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이 녀석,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다 잡아먹는데? 야, 잡아먹어, 잡아먹어. 오케이, 잡아먹으면서. 야, 티라노사우루스가 나타났어요. 야, 이게 뭔가요? 야, 이빠, 이빠, 이빠. 엄청난 티라노사우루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너무 커. 여태까지 나온 동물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요? 자, 오, 어디, 어디서 찍어야 되나? 좀 잘 나오게 해서 찍고 싶은데, 입이랑. 자, 이렇게 해서 찰칵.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이나 튕기네요. 음, 버그 좀 패치해 주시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